삐. 딩동댕. 이거 뭐야, 뭐야? 이거 하나, 오, 각, 형. 옳지. 삐. 야, 니 다 알면서 삐 하네. 이제. 어? 딩동댕. 이거 뭐야? 똥, 그, 라, 미.
똥, 네, 라, 미.
옳지. 동그라미. 딩동댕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요.
이건 뭐지? 모르겠다. 그냥 해. 응. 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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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동댕. 이건 뭐야? 꽃이네. 꽃. 꽃. 삐. 삐. 또 다 알면서. <laughs> 딩동댕. 잘했어요. 이건 뭐지? 네. 옳지. 네.
네.
모.
모.
그렇지. 네모.
이.
삐.
이.
딩동댕. 이거 뭐지? 별이네. 별.
별.
옳지. 삐. 삐. 오! 아, 아니네. 어? 삐. 어, 어렵다. 삐. 삐. 딩동댕. 자, 밥 한 끼 먹고. 옳지. 그 뭐야? 한번 보자. 이거 마, 름, 모.
나, 름, 모.
옳지. 마름모. 딩동댕댕댕댕. 어? 안 들어가? 됐다. 딩동댕. 그건 뭐야? 이건 뭐지? 아, 이거는 육, 각, 형.
물, 아, 동.
옳지. 딩동댕. 그건 뭐야? 별, 별.
별, 별.
그렇지. 딩동댕. 잘했어요. 그거는 뭐야? 새, 모.
새, 모.
옳지. 딩동댕. 잘했어요. 자, 이거 다시 다 빼서 여기 넣어볼까요? 이거 다 빼서. 자, 빼서 넣어볼게요. 응? 옳지. 그거 빼서.
아빠.
여기 넣으세요. 여기. 예, 이렇게. 뿅. 됐지? 자, 넣고. 요거 빼놓고요. 요것도 빼볼까요? 응. 자, 아빠가 할게요.
자, 그 다음에는 그림을 따라 할 거예요. 숫자로 할 거예요. 숫자. 숫자. 1, 2, 3, 4, 5 알아요, 아들? 어디서 알아요? 1, 2, 3, 4, 5 알아? 자, 여기 숫자 있지? 요거 4. 4 있지? 여기 있는 1. 1 있지? 1? 6. 6 있지? 6. 이거는 12. 이거 12 너무 어렵다, 이거. 자, 이거는 뭐야? 8. 그렇지? 자, 야, 이거 안 빠지네? 됐다. 자, 1 어디 있어요? 1? 자, 1이 어디? 1 여기 있네, 1. 여기 있네, 1. 요거 1 아니야? 요거 1? 여기 있네, 1. 1. 1 여기 넣는 거예요. 1. 맞아요?
아니.
2 어디 있어요? 2. 2가 어디 있지?
또.
오! 어찌? 2. 자, 1 어디 있어? 1. 1 있지? 1 여기 1. 2 잠깐만. 2. 2 여기 넣어야지. 아, 그렇게 하는 거야? 어, 요렇게 할 거야? 오, 그래, 그렇게. 그렇게. 3 어디 있어? 3.
3, 또.
우와, 잘한다. 3 여기 넣을 거야? 응. 자, 3 여기 넣어. 그건 뭐야? 그건 뭐야? 그럼 4 어디 있어? 4. 4 어디 있지?
또.
그게 4야?
응.
그거 5다, 5.
5.
이게 4야, 4. 4. 있지? 5 어디 있어, 5.
5. 5.
그거는 7. 5 <laughs> 있네. 5. 그치? 6 어디 있어, 6.
또.
6. 6 있죠? 그러면 아빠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. 자, 봐봐. 아빠 한번 해볼게. 아니야? 그래? 그럼 네가 알아서 해.
아빠.
다시 한번 해보자.